됐어.
안녕하세요, 토이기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포 아쿠아리움에 왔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물고기들이 있습니다. 하고 이쪽엔 망치상어가 있습니다. 망치상어 맞죠?
망치상어요?
네.
어, 철갑상어인데요.
아, 철갑상.
저기 위에 써 있어요.
아, 철갑상어.
철갑상어.
아, 하고 이쪽에 수달이 있습니다.
어, 제가 누군가요? 저기 수달이요?
수달입니다. 네.
어, 몇 마리인가요, 수달이?
제가 동물농장을 티비에서 봤는데 이쪽에 있고요.
네. 네.
이쪽에 한 마리 있고요.
오, 여기 또 있네요.
얘가 다로예요. 다로.
바로예요, 얘가?
네.
아.
동물농장에서 내가 다로라고 있어요.
아, 얘네들이 바로 동물농장에 나왔던 애들인가요?
네.
<gasps> 우와, 너무 신기해요.
얘는 다미 같은데요.
아, 얘네가 저번에 봤을 때보다 많이 큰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보시면
아, 그렇구나.
하고 또 이거
오, 방금 왔습니다. 수영을 하고 있어요.
네.
오, 거품을 막 내면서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저쪽으로 나왔어요.
네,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하시죠.
네.
이쪽은 자이언트 그루버 퍼
네. Giant grouper.
하고 뱅 에드 잘리둘입니다.
네. 네.
이쪽에 직접을 보시면 완전 자연입니다.
오, 친구들 많이 있네요.
네, 하고 다른, 다른 곳으로 가시죠.
물, 예, 예쁜 물고기 친구들이네요.
네.
<gasps> 너무 큰 고기 아닌가요?
네. 하고 저쪽에 보시면 이빨이 저렇, 저래.
깍!
하고, 하고 얘, 얘네는 피, 피라쿠스, 쿠크, 타, 타쿠, 키, 진키, 이스칸, 타이거, 어투, 스무시, 릴리러, 레일 플래시, 레이게, 어, 이게, 이, 이터가 하고 이쪽에 보시죠.
아, 너무 예쁜데요?
예쁜 물고기들이 있어요.
얘네들은 누군가요?
어, 여기는 풀, 풀론토사,
와,
옐로피쉬, 레일피쉬, 옐로우 프린세스, 엘리, 알리, 아, 알리, 레드 주얼,
야, 네.
칠, tilapia.
아. 어, 깜짝이야. <laughs>
자, 이쪽에 보시면요.
네. 얘네들은 누군가요?
물속의 유령이에요.
물속의 유령이라고요?
저쪽에 있어요. 저쪽, 저쪽.
깍!
저쪽에도 있어요. 안에.
어, 저 뒤에, 어, 저기 좀 무서, 무섭게 무슨 길다란 게 갑자기 튀어나왔는데요?
네. 저쪽에도, 저쪽, 저쪽에.
예. 좀 유령 같아요.
네. 어, 저쪽에도 있어요. 새우하고 저쪽.
음, 얘네 누군가요?
얘는요?
네.
유, 유리메기예요.
유리메기?
하고 이쪽은 전기메기예요, 여기.
아, 헉, 전기메기 되게 큰데요?
전기메기. 네. 하고 이쪽은 앨범 엘, Angelfish.
예? Angelfish.
Angelfish.
어, 우와, 얘 왜 이렇게 못생겼어요?
얘는 플라워요.
Flowerhorn.
자, 이쪽으로 오시죠.
오, 얘는 반짝반짝해요.
얘는 독이 있어요.
얘는 독이 있어요? 얘 이름은 뭔가요?
얘는 비냐나, 비냐나.
네? 피라냐 아니에요?
네, 비냐나.
피라냐?
오, 오, 오.
어, 이게 뭔가요?
여기요, 여기. Indian knife.
Indian knife. 어머, 이게 뭐예요?
그런데 이쪽에 해파리예요.
노란색. 아, 이게 해파리예요?
해파리 이 잡으면서 제, 어, 어, 잡고 말, 반, 바로 란, 만지면은 어, 독이 있어요.
네.
해파리죠. 보름달 물해파리.
보름달류 해파리?
보름달 물해파리.
보름달, 보름달 물 해파리군요.
네, 이쪽은 대왕이에요.
대왕 물 해파리.
네. 하고 이쪽은 Blue jellyfish.
와. 아, jellyfish군요.
네, jellyfish예요. 영어로 이게 jellyfish예요. 영어 말로 이게 jellyfish예요.
아, jellyfish.
하고 이쪽은 네, 이리 와봐요.
와우, 진짜 젤리 같아요. 네네.
총, 청주, 청소 놀라기, 드라쿨라 trigger, 피라스트리거.
어, 드라큘라는 무서운 유령을 말하는 건데. 깍, 무서워요.
하고 이쪽은요?
우와, 얘네는 이뻐.
Blue tang, 나스탱, 나스탱, blue tang, 나스탱.
어. 우와, 얘네 너무 예뻐요. 우와, 이뻐.
새별, 이, 이리 와봐요.
네.
새별들, 새별들.
우와, 너무 귀여워요.
네, 하고 이쪽은
어, 어딜 가시는 건가요?
거북이가 있어요.
아, 거북이요?
네, 거북이요.
와, 거북이 진짜 많다.
이제 한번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네, 엘리베이터 좀 눌러주세요.
이쪽에, 이쪽으로 타고 계단, 계단으로 가면 안 될까요?
어, 여기 계단으로 이 층으로도 갈 수가 있는 곳이 있나요?
이쪽이요.
아, 그렇군요. 아, 여기 경포 아쿠아리움.
이쪽에 원래 거북이가 있었는데
네.
전쟁하고 빨간 상어가 있어요. 어, 거북이다, 거북이.
상어. 야, 거북이 엄청 큰 거. 우와, 거북이 진짜 커요.
자, 이제 이쪽으로 와보시죠.
네.
이쪽은
우와, 여기 개가 있어요.
네.
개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네. 이쪽에 보시면요. 이쪽에 이렇게 돼 있어요.
우와.
그리고 이쪽에는 청소기가 있어요.
아, 청솔모?
네, 이거 보세요.
어머나. 어, 닥터피쉬네.
네, 닥터피쉬예요.
아, 우와. 토이 기자님 손에 다 붙어있는 건가요? 너무 귀여워요. 오늘 토이 기자님 장난감 많이 만지셔가지고 모래를 너무 많이 만지셔가지고 손이 엄청 더러우신데 얘네들이 뭐, 먹이가 많겠네요.
그치? 네. 왜 이렇게 많아? 어디 손가락만 넣어.
약.
어, 대왕도 왔어. 여기 대왕.
대왕 왔어요?
여기요.
약. 너무 많이 온 거 아닌가요?
야, 어, 그만해!
그만해.
자, 어, 이쪽.
이쪽 손도요?
어, 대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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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왕.
약.
어, 대왕 왔어.
엄청 커요.
계속 다. 자, 이제 손을 닦아야 돼요.
자, 이제 가서. 네.
으아, 안 돼.
아, 다 조금 더, 더 오랫동안 하-, 아, 비누 없어도 물로 조금 더 오래 닦으셔야 돼요.
비누가 없어요.
토이 기자님, 그러면 손에 염증이 생겨요.
네.
깨끗하게 씻으셔야 돼요. 몇 번 더 싹싹싹싹 비벼서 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말리면 돼요.
물을 끄셔야죠.
아, 하고 이쪽엔 드라이기가 안 되는 거예요.
자연을 아껴야죠. 어, 얘가 누군가요? 어, 엄청 큰데.
물감이 입니다. 물범.
우와, 토이 기자님보다 더 큰 것 같은데 혹시 사실인가요?
네, 여보세요.
깍!
이거 보세요.
엄청 커요.
네, 이제 이쪽으로 와보시죠.
깍! 여기도 있어요. 일로 와보세요, 토이 기자님.
하고 이쪽엔 상어가 있습니다. 망치상어도 있습니다.
오, 망치상어.
아니, 아, 별상어, 까치상어, 상어, 박전방이 얼룩상어, 검은 꼬리상어, 등이 무한대, 무대사 상어, 크래피 샤크, 참돔, 참돔, 흑돔.
음.
하고 이쪽엔
우와, 여기는 마치 터널 같아요.
이쪽에도 똑같은 겁니다.
해저 터널.
네, 이리 와봐요. 이 위에 좀 보세요.
오,
이제 가보자요. 이 길을 지나가면은 가오리, 가오리들이 있어요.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들이 있어요.
오, 가오리들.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는 독이 있어요.
오, 가오리 독이 있나요?
네.
어? 두 마리가 합쳐졌었어요.
네.
어, 얘는 웃는 얼굴인데요?
네.
어, 가오리 얼굴이 되게 햄, 해피한 얼굴인데요?
하고 이쪽에는, 이쪽에는 물고기들이 있습니다.
Hello. 와우. 와, 물고기들이 엄청 많아요. 똑같은 물고기들이 이렇게 정준 토이 기자를 막 따라가요.
네. 감독님,
네?
이것 보세요.
우와, 이건 다 뭔가요?
있죠?
우와.
산호초 유치원입니다.
네?
산호초 유치원.
산호초 유치원이요?
네, 이것 보세요.
우와, 산호초들을 구경해야 되는 곳이군요.
한국 이쪽에선 제가, 아, 저 감독님한테 저 위, 위를 보여달라고 할 거예요.
아,
이제부터는 제가 안 읽어줄 거예요.
왜요?
네? 저, 저도 너무 힘들어요, 말하는 게.
읽어주는 게 더 좋은. 아니, 얘기를 해주셔야죠. 유튜브 방송은 말을 하는 걸 힘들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와보세요, 이제.
네?
저 위를 보세요. 저 위를.
와. 어, 예, 감독님, 아, 저 토이 기자님, 읽어주세요.
네? 안 돼요.
아, 이렇게 해도 보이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안 보여요.
나, 나폴레옹 피시, 제비활치, 샌더클로버, 블루 인트네버, 효문 제치, 블라잉 잉, 실버 스캣 정둥어, 테이, 테이핑탱, 바닥에 비렁잉어,
너무.
큰 뿔표 쥐치 스플워시피쉬 검은 줄, 줄 드림 해포리 고기. 아,
힘드신가요?
저거 보세요. 오, 잠깐만요.
깍!
이쪽 보세요. 어떻게 해보세요. 아무 사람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이리 와보세요. 감독님, 이 안에 사람이 들어가 있어요.
깍!
사람이 들어가 있어요.
왜 그러는 걸까요?
저도 몰라요.
어, 펭귄이에요. 안녕, 펭귄.
안녕하세요.
펭귄 안녕. 펭귄들이 헤엄도 치고 있어요.
네, 펭귄들이 헤엄을 잘 칩니다.
와, 펭귄! 와, 펭귄!
펭귄! 펭귄!
안녕, 안녕, 펭귄들!
네, 펭귄, 펭귄!